요즘 식물이 시들시들해지거나 멈춘 것처럼 자라지 않나요? 혹시 흙에 비료 좀 섞어볼까 하다가 비료 주문 전 멍하니 망설이 적 있으신가요? 복합비료, 관엽식물 전용, 액체비료, 유기질비료, 알갱이 비료. 이게 다 뭐야? 또 뒤에 성분은 뭐가 이렇게 다 다르고 복잡한지, 이렇게 많은 비료들 중에 도대체 내가 키우는 식물엔 뭘 줘야 하는지 고민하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내가 주는 비료가 진짜 맞는 건지 아니면 오히려 식물을 망치고 있는 건 아닌지 이 영상 하나로 복잡한 비료의 세계를 딱 한눈에 정리해 드릴게요. 비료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건 비료의 종류보다 내가 어떤 식물을 어떤 환경에서 어떤 상태로 키우고 있느냐예요. 첫 번째, 어떤 식물이냐를 보셔야 해요. 관엽식물처럼 잎을 키우는 식물은 잎이 잘 자라도록 도와주는 비료가 필요하고, 다육이나 선인장처럼 성장이 느린 식물은 너무 자극적인 비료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꽃이 피는 식물은 잎보다 꽃과 뿌리를 잘 자라게 하는 성분이 필요하답니다. 두 번째, 지금 식물이 어떤 상태인가요? 시들거나 뿌리가 약한 상태라면 강한 비료는 금물이에요. 이럴 땐 저농도 액체 비료처럼 순하고 흡수 빠른 비료를 아주 소량씩 주는 게 좋아요. 반대로 새 잎이 막 올라오고 활기차 보인다면 알갱이 비료처럼 천천히 작용하는 비료도 괜찮겠죠. 세 번째는 어디에서 어떻게 키우는지예요. 실내에서 키우는 화분은 수분 증발도 적고 환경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냄새 없고 간편한 액체 비료나 전용 비료가 더 적합해요. 반면 텃밭이나 큰 야외 화단은 서서히 오래 작용하는 완효성 비료나 땅 건강까지 챙겨주는 유기질 비료가 잘 어울려요. 또 수경재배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예요. 흙이 없기 때문에 전용 액체 비료를 정해진 농도로 꼭 희석해서 써야 하죠. 이 기준만 명확히 하면은 복잡한 비료 고르기 절반은 이미 해결된 거예요. 먼저 액체 비료는 물을 주듯 주기만 하면 되는 아주 간단한 비료예요. 보통 뚜껑이나 뚜껑 속 계량컵으로 물을 섞어 희석해서 주는 형태와 그냥 꽂아만 두는 형태의 비료가 있는데요. 효과가 정말 빠르게 나타나는 게 장점이에요. 잎색이 금방 진해진다거나 새 잎이 갑자기 쑥 올라오기도 하죠. 특히 실내에서 키우는 분들한테 정말 좋아요. 흙이 적거나 수분 증발이 느린 환경에서는 천천히 녹는 알갱이보다 물 줄 때 함께 흡수되는 액체 비료가 훨씬 효과적이거든요. 단점은 자주 줘야 한다는 점, 그리고 희석 비율을 잘못 맞추면 오히려 식물이 타버릴 수도 있어요. 두 번째는 알갱이 비료. 이렇게 생긴 비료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건 흙 위에 뿌려두거나 분갈이 할 때 흙에 섞어서 사용하는 건데요. 천천히 녹으면서 수개월간 지속적으로 영양을 공급해주는 비료예요. 즉각적인 효과는 없지만 한번 뿌려두면 신경을 덜 써도 돼서 텃밭이나 야외 화분, 큰 화분에 잘 어울려요. 세 번째는 유기질 비료. 이건 말 그대로 자연에서 온 비료예요. 가축 분뇨, 식물성 부산물, 깻묵 같은 걸 발효해서 만든 거죠. 그래서 땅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단기적인 성장을 쭉쭉 밀어주기보다는 장기적으로 토양을 살리는데 강점이 있는 비료예요. 그래서 이런 유기질 비료는 텃밭이나 야외 화단에 정말 잘 맞아요. 특히 농작물 키우시는 분들은 필수로 쓰시죠. 근데 이건 실내에선 쓰기 조금 힘들 수 있어요. 냄새나 곰팡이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작은 화분엔 영향이 오히려 과할 수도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전용 비료. 요즘은 식물별로 딱 맞게 성분이 조절된 전용 비료도 정말 잘 나와요. 관엽식물 전용, 다육식물 전용, 꽃피는 식물 전용, 토마토 전용 이런 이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초보자분들에겐 정말 추천해요. 일일이 성분 따지지 않아도 그 식물에 맞게 설계되어 있어서 그냥 내 식물이 관엽이니까 이걸 써야지 하면 되거든요. 특히 다육이나 선인장 키우는 분들은 꼭 전용 비료 써주세요. 다육이는 워낙 뿌리가 민감하고 성장 속도가 느려서 일반 비료 쓰면 금방 과비되거나 뿌리가 썩기 쉬워요. 전용 비료는 질소 함량이 낮고 딱 필요한 성분만 소량 들어있어서 훨씬 안전하죠. 또 비료를 고를 때 꼭 알아두면 좋은 게 있어요. 바로 식물에 필요한 영양 성분들인데요. 우리가 흔히 N, P, K라고 부르는 세 가지가 가장 기본이 돼요. N은 질소, P는 인, K는 칼륨인데요. 이 세 가지는 식물이 자라기 위해 꼭 필요한 3대 필수 영양소예요. 먼저 질소는 식물의 잎과 줄기가 무성하게 자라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잎이 연하거나 작고 전체적으로 힘이 없어 보일 때는 질소가 부족할 가능성이 높죠. 특히 관엽식물처럼 잎이 중요한 식물은 질소가 풍부한 비료를 주면 훨씬 더 싱싱하게 자라는 걸 볼 수 있어요. 인은 뿌리를 튼튼하게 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히는데 꼭 필요한 성분이에요. 뿌리가 건강해야 식물 전체가 제대로 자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꽃 피우는 식물이나 허브, 열매 채소 같은 경우에는 인이 충분히 들어간 비료가 좋아요. 그리고 칼륨은 식물의 전반적인 건강을 지켜주는 역할을 해요. 쉽게 말하면 면역력을 높여주는 거죠. 병해충에도 강해지고 수분 조절도 잘하게 도와줘요. 잎 끝이 갈변하거나 마르는 현상은 다양한 이유도 많지만 칼륨 부족일 수 있고요. 열매가 잘 익지 않거나 작고 단단하지 않을 때도 칼륨이 충분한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 세 가지 외에도 식물에게 필요한 영양소는 더 있어요. 우리 몸도 단백질만 먹고 살 수 없듯 식물도 마찬가지예요. 필수는 아니지만 꼭 필요한 그런 성분들이죠. 예를 들어 칼슘은 식물의 세포벽을 만들어주는데요. 말하자면 식물의 뼈대 같은 역할이에요. 줄기가 흐느적거리거나 새순 끝이 말라버리는 증상이 있다면 칼슘이 부족한 건 아닌지 의심해 볼 수 있어요. 마그네슘은 잎의 초록빛, 그러니까 엽록소를 만드는데 꼭 필요한 성분이에요. 오래된 잎부터 잎 전체가 노랗게 되고 잎맥도 흐릿하게 된다면 마그네슘 부족일 수 있어요. 이럴 땐 Epsom salt라고 불리는 황산 마그네슘을 활용하기도 하죠. 황이라는 성분도 있어요. 이건 식물의 맛과 향을 결정짓는 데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 양파나 마늘이 매운 것도 황 성분 때문이에요. 또 단백질 합성에도 꼭 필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농작물에서는 특히 중요하게 여겨져요.
미량 원소들도 극소량만 필요하지만 식물이 성장하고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영양소들이에요. 철, 망간, 아연, 구리, 붕소처럼 종류도 다양하고 결핍됐을 때 나타나는 증상도 정말 다양하죠. 잎이 작아지거나 노랗게 변하거나 마르거나 시드는 등 정말 비슷하고 다양해서 내 식물의 문제점을 한눈에 진단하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랍니다. 그 외에도 식물이 필요로 하는 영양소들은 너무 다양해서 모든 성분을 다 외울 필요는 없지만 잎이 문제면 질소, 꽃이 문제면 인, 전반적인 건강엔 칼륨 이 정도만 기억해도 훨씬 쉽게 비료를 고르실 수 있을 거예요. 무작정 비료를 주는 것보다는 지금 식물이 어떤 상태에 있고 무엇이 필요한지를 먼저 알아보는 것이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 분갈이를 막 마친 경우라면 식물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느라 한창 민감해져 있어요. 이 시기에 강한 비료를 주면 오히려 뿌리가 다치기 쉬워요. 그래서 분갈이 후에는 바로 비료를 주기보다는 일단 한 달 정도는 상태를 지켜보고 그 다음에 천천히 시작하는 게 좋아요. 이때 사용하는 비료는 자극적이지 않은 완효성 알갱이 비료나 해조 추출물처럼 뿌리 활착을 도와주는 부드러운 제품이 적당해요. 혹시 뿌리가 상했거나 과습으로 인해 썩은 경험이 있다면 강한 비료는 더더욱 피해야 해요. 이럴 땐 회복을 돕는 저농도 액체 비료, 뿌리 재생을 위한 아미노산, 미생물, 해조 성분이 들어간 제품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무엇보다 빛, 통풍, 수분 조절이 우선이고요. 비료는 그 다음이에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시기 하나, 바로 겨울이에요. 겨울은 대부분의 식물이 생장을 멈추거나 아주 느려지는 시기예요. 이때는 어떤 비료도 쉬는 게 맞아요. 잎이 떨어지거나 변화가 없다고 해서 비료를 주면 오히려 흙에 염류만 쌓이고 식물 뿌리는 더 약해질 수 있어요. 그러니 겨울에는 햇빛, 온도, 습도 조절에만 집중해주세요. 비료 처음엔 어렵게만 느껴지고 꼭 완벽하게 시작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식물을 잘 키우는 비결은 특별한 기술보다 매일 조금씩 들여다보는 그 마음에 있어요. 비료는 그 마음을 살짝 도와주는 조력자일 뿐이죠. 여러분의 식물이 더 건강하게 자라기를 진심으로 응원할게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려요.